정말 지원재단이냐 평화재단이냐를 격렬하게 토론해서 재단을 설립하는데 이 나라의 정부는 이 재단을 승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승인하지 않는다 해도 우리는 멈춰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10년 전에 지원위원회가 지원재단으로 전환을 할 때 그 비리는 제가 낱낱이 알고 있고 이미 사무국에 저는 보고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자료도 가져왔고 이따 여기 시간에 조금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빨간 줄로 표시해놨습니다. 만약에 이 정부가 이 피해자의 재단을 승인하면 일본이 침략전쟁을 시인하는 꼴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피해자한테 일본이 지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제 전쟁 선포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일본이 그렇게 이 법대로 한국의 국회에서 통과된 이 법대로 통과된 법대로 정부가 집행을 하고 우리가 집행을 하면 일본은 꼼짝없이 국제사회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일본이 지는 꼴이 되고요. 우리나라의 친일 동조 세력이 기득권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이 나라에 이 강제동원 피해자보다 더 큰 피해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런데 다른 건 전부 다 특별법 돼 있죠. 2로 시작되는 특별법 했죠. 이태원. 3으로 시작되는 세월호 특별법 했죠. 나는 이런 분들을 폄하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제주도 4.3, 그거 평화재단이에요. 4.3 평화재단 특별법 했죠. 광주 특별법 했죠. 그리고 김건희 특검 하자고 그러죠. 채상병 특검 하고 있죠. 천안함 했죠. 이것만 안 하는 것이 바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친일파들이 자기들의 기득권을 뺏기니까, 그 어마어마한 친일파가 뺏기니까 그 일을 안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평화라는 이미지로 국제사회에 호소해야 됩니다. 국제사회에 호소해야 되고 전 국민이 통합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문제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이 문제가 정부에서 시행하지 않는다 해도 우리는 멈춰서는 안 됩니다. 자, 그럼 무슨 일을 해야 되는가 하는 거죠. 무슨 일? 물론 7대 방침이 그대로 앞으로 추진이 되겠습니다만 당장은 얼마나 그동안 억울하고 분하고 어렵게 사셨습니까?
사죄는요, 이제는요, 말로 해서 안 돼요. 현금입니다. 맞습니까? 사죄는요, 일본이 사죄를 해야 되고 이 정부가 이 피해자한테 정말로 미안하다고 하는 것은 말로만 현금을 내놔야 돼요. 왜 현금을 내놔야 돼요? 엄청난 현금을 주변에 다 가로챘으니까. 내놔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 비대위는 특별법을 국회에 상정함과 동시에 지금부터도 마찬가지죠. 원금을 회수해라. 원금을 우리가 회수해야 됩니다. 정부한테 맡겨서는 안 돼요. 우리 재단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피해자 배상금 각 기업 12개가 대표적인데 30여 개의 수혜 기업한테 뿌려진 그게 뭐죠? 국가 경제발전과 국민 소득 향상을 위해서 쓴 피해자의 배상금 원금을 우리가 회수해야 됩니다. 또 그것으로 돈을 벌었으니까 아, 네가 일하라고 수고했어. 그러니 100원을 벌었으면 그래도 50원만 내놔라. 이것이 잉여금, 수익금의 적정 범위죠. 여기까지 해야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요. 부가가치세. 저는 이것을 여러분들이 강력하게 주장할 것을 지금 이 자리에서 요청하는데요. 포항제철 예전에 32조 원 순이익인데 이거의 10% 부가가치세 3조 원, 33조 원, 3조 2천억. 이게 정부 겁니까? 이 나라 정부는 분명히 피해자의 배상금을 가로챘습니다. 이것은 법적 용어로는 횡령인데요. 그럼 왜 가로채고 왜 횡령이죠? 지금까지 안 내놓았습니다. 지금까지 원금도 안 내놓고 보상도 안 했어요. 75년 횡령은 이것이 횡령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강력하게 추진해 나가고자 합니다. 제주 4.3이 평화재단인 것처럼 저는 위원장으로서 광고난 대로 지원재단이냐 평화재단이냐를 구분할 때, 결정할 때 저는 평화재단을 재단에 동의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일본을 능가할 수 있어요. 이것이야말로 일본을 능가할 수 있습니다. 1909년도, 1910년도 초에 1909년도에 안중근은 동양평화를 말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이 그때 컴퓨터도 없었어요. 핸드폰도 없었어요. 그런데 동양평화에 세계의 평화사상으로 등장했습니다. 그렇게 발전했습니다. 여기는 그때보다 더 많은 여건 속에서 더 많은 분들이 더 좋은 옷을 입고 지금 이걸 하는데 우리 민족이야말로 홍익사상을 바탕으로 평화운동을 할 때 일본이 이길 것이고 친일파가 이길 것이고 우리의 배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정 우리 재단이 성공해야 모두가 행복해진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감사합니다.